사 년 전 로또 청약으로 화제가 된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 단지입니다. 지식정보타운은 준강남 입지로 경기도에서 손에 꼽히는 입지적 장점 덕에 개발 전부터 화제가 됐습니다. 아파트 가격이 치솟던 이천이십 년 시월 같은 날 분양한 지정타 세 개 단지는 당첨만 되면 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고 알려져 무려 사십칠만 건의 청약을 받았습니다. 지정타역과 가장 가까운 푸르지오 라비에노, 푸르지오 오르투스, 르센토 데시앙입니다. 푸르지오 라비에노 최근 실거래가는 분양가보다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. 이 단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해 시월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당시 분양가는 칠억 오천만 원으로 칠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. 매매 호가는 십오억 오천만 원에서 십육억 원 선입니다.
벌써 한 삼 년 만에 두 배가 됐으니까. 분양받은 분들이 팔억 오천에 받으면 지금 십칠억씩 받고 두 배가 됐죠.
과천 인근 인덕원과 의왕시 일대 집값은 물론 주요 단지 실거주 의무기간이 지나면 전세 시장에도 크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